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
과연 여기서 너희가 도망칠 수 있을까? 이제 장난은 끝이야! 네로 너부터 혼내주겠어! 더 센 공격이다!
이건 너무 강해! 성하 너라도 도망가!
네로, 그럴 순 없어. 너는 내 친구라고.
바보야! 어서 도망가!
너희를 꼭 구할 거야. 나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내게 힘을 주세요!
안 돼! 성하야!
눈부셔서 앞이 안 보여!
이때다! 기회는 지금뿐이야! 내 보석을 다시 가져가겠어!
안 돼! 내 보석!
아니지. 이건 내 보석이라고.
네로야, 괜찮은 거야?
어, 보석을 되찾아서 정말 다행이야. 미호의 불의 힘에 당한 상처도 시간이 지나면 다 회복된다고.
안 돼! 내가 다 뺏은 거랑 마찬가지였다고!
지금은 낮인데다가 보석도 나에게 있어. 그래도 계속 싸울 거야?
지금은 누가 봐도 우리가 불리해졌습니다. 이만 돌아가죠.
안 돼! 저 보석을 빼앗을 거야! 너랑 나랑 힘을 합치면 네로쯤은!
내 보석의 힘도 있다는 걸 잊지 마. 지금 우리의 힘도 너희에게 지지 않아.
오늘은 물러갑시다.
두고 봐! 너희들 반드시 후회하게 해주겠어! 다시 돌아올 거야!
아린아!
걱정하지 마. 미호의 흑마법이 사라져서 잠깐 정신을 잃은 것뿐이야. 응. 미호가 돌아갔으니 곧 제정신이 될 거야.
정말 다행이야.
이제 깨려는 건가? 저거 그냥 자는 거 아니야? 휴. 어쨌든 다시 보석을 찾아서 다행이야.
그래도 내 친구까지 이용할 줄은 몰랐어.
아주 위험한 적이야. 앞으로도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 조심하는 게 좋아.
어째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? 아무리 고민해봐도 알 수가 없다.
옥상이 엉망이 되어버렸네. 앞으로 또 내게 어떤 일들이 생길까?